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우리 어디로 가나요?
이거 안개맵인데?
어?
좋구만.
그러네.
을씨년스럽고 딱 좋구만.
형 서버니 가래 서버니?
그럴까요? 서버니 차고에서.
서버니 가죠 그럼.
땡길 수도 있겠는데?
땡길 수 있어 이거.
오케이.
가자 형.
그래.
아 이거 아치 아.
나는 사격장 갈래.
어? 혼자?
근데 안 보인다. 잠깐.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니, 서버니가 안 보인다.
아예 안 보여요 이거.
<laughs> 어떻게 하지?
이거 아예 안 보여요.
찍고 가야겠다, 그쵸?
저 그냥 이쪽에 내릴게요 여기. 여기.
오케이. 서버니 저거 교회 건물은 보인다.
안 보여서 아무것도. 제 거리는 왜 저기 멈췄니?
다 먹었다, 이거.
만식님도 재거리 형이랑 동갑이세요?
아 제가 한 살 많죠. 근데 친구 먹었어요.
아, 형님이시네. 그럼 말씀, 아, <laughs> 친구 먹었어요?
에이 그 친구예요. 뭐 어때요? 어차피 그 본택이랑도 친구 아니에요? 어차피 흥민님은?
아, 그럼 저랑도 친구, 아.
예, 본택이 어차피 제거리 본택이가 친구인 이상 그 개족보라서 그냥 친구예요. 뭐 어때요? 한 살 차인데.
와치 형님 튕겨셨다는데요?
다시 들어오면 돼.
아, 맞다. 다시 들어올 수 있지. 아, 그러면 형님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저 절대
저, 그겁니다. 26입니다.
아 본택이도 26인데?
맞춤 대접하면 돼.
들리나?
응, 들려, 들려.
너 안 죽었어.
여보세요?
너 아직 안 죽었어. 빨리 들어와.
왜 나는 안 들려? 잠깐만.
형님 데리러 갈게요. 와치 형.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와치 형 데리고 서버니로 바로 갈게요.
아 이게 좀 제가 제거리가 잘생겨서 친구 먹었는데 제거리가 하필 본택이랑 친구라서. 근데 이제 제가 소나랑 친구니까 이게 이상하게
이 형이 왜 안 타? 뭐야, 또 튕겼어. 다시 런해야겠다, 그냥.
버려요 그냥.
뭐야, 이거.
아, 버려야겠다.
잠깐만요.
나 태우고 나 태우고.
태워갈게요. 오케이. 야, 파야, 너도 태워줄까?
응, 나도 세워줘.
아, 응, 싫어?
뒤졌다, 가면.
뭐야, 이거.
저 카페.
일단 와치 형이 챙겨주니까
저 카페에서.
카페 오케이.
둘 다 죽여줄게, 그냥. 내가. 왜 진짜 안 태워주냐? 와, 씨.
아이, 택시 손님 태웠는데 무슨, 어? 합승은 안 되지.
망했다.
감사합니다.
네. 오우, 7번. 손님 데리러 가야겠다.
뭐야, 있는데 여기 있어.
바로 도망가야겠다. 잠시만.
괜찮아?
야, 서버니 사람 있다.
여기 있어. 있어.
야, 파야, 타.
가자, 가자.
아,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서버니 있어.
죽여버리자.
아, 돌아가셨어.
아, 놀래라. 아, 씨.
아, 근데 와치 형 지금 튕겨가지고 못 들어오게 있다.
이거 죽이러 가자.
총이 없어, 나. 일단 여기 세울게.
내가 총 하나 줄게, 총 하나 줄게. 사이가 줄게.
아, 나 있다.
아, 얘 땡겼나봐.
M16 있다. 나 M16 있어, M16 있어.
땡겼나봐, 이쪽. 아, 놀래라, 씨.
근데 파토난 것 같은데, 그 뭐냐, 와치 형이 못 들어오고 계신데.
아니, 근데 땡겨서 카페까지 갔다고?
그런 거 같은데?
말이 안 돼.
나 들어가고 있어.
아, 여기 다 털렸네.
오케이.
아, 나 방 다 터졌네. 아, 여보세요?
여기 다 털려있다, 흥민아.
들리나요?
네, 들려요, 형님.
어, 들려, 형, 들려, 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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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흥민아, 여기 다 털려있거든?
먼저 갔나 보다.
들어왔어?
들어가고 있어.
내 쪽은 안 털렸어요.
잠깐만. 저기 왜 저러지? 나 그래픽카드.
내 앞에 있다.
있어? 오케이.
하나 기절.
나이스.
걔 말고 우지야, 우지 한 명.
죽여.
와, 개 놀랬어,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카페 내렸는데 손님을 두고 왔네.
아, 안개맵이라 안 보여. 아, 네.
아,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laughs> 그러니까 손님을 두고 왔네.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laughs> 손님을 두고 와버렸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들어왔어요?
아빠가.
안녕하세요.
와치 형 들려요?
어, 들려, 들려. 나 들어왔어.
오케이. 야, 파이야,
아,
어.
글로 갈게. 합류할게. 근처에 있을 거야 아마.
태우고 와, 형. 맞지, 형?
아, 뭐냐, 와치 형 태우고 오라고?
어.
나 여기 파밍하고 있을게.
아니 그냥 버릴게. 자. 반대편 넘어갔나?
뭐야, 여기 다, 뭐야, 여기 왜 털렸지? 털렸지? 뭐지?
그거 우리가 다 먹었어요, 만식이 형님이랑.
아, 오케이.
빨리 뛰어오셈.
하, 짜증난다.
야, 파이야, 나 반대편으로 넘어갔다.
음.
뭐야, 안 털었는데?
짜증나, 형?
뭐야?
어, 이거 털렸다.
나도 짜증난다. 아, 내 시청자들. 내 300명.
아, 방이 아예 튕긴 거야? 아, 아이고.
아, 이거 나 그래픽카드를 잘못 꽂았나? 막 터지려고 하던데, 방금?
어, 있다, 있다, 있다!
어디, 어디! 가는 중, 가는 중.
이 새끼가 뒤질라고.
다시 가는 중.
사이가지.
어, 나도 사이가야, 이 새끼야.
난 AR이다.
사이가.
이 앞에 바로 앞에 있어. 빨리 와줘야 돼.
오케이.
흥민이 빨리 와줘야 돼요.
오케이. 가는 중. 뒤 잡을게, 뒤.
뭐야. 뭐 누구 죽었나?
이쪽 담벼락 쪽에 있을 거예요. 소리 안 들렸으니까.
담벼락 쪽. 오케이.
또 만식이 갔구만. <laughs> 피해 복수 가자.
이쪽 편은 안 보였어, 일단. 저 건물 뒤에 있나 보다. 카페 방향.
와, 안개맵 지대로다.
와청 조심, 여기 사람 있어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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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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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깐만, 나
야, 성당이야, 성당. 교회.
오케이.
먹자! 오케이, 됐다. 이 총이면 됐어.
아, 또 아프게 쏘네.
나도 감, 교회 쪽으로.
여기 있었는데.
뭐야.
어디 갔냐?
파이방 강퇴당하고 여기 와서 이제 그렇게 하면 나 죽여주세요 하는 거 아니냐?
그러게 소소하고 좋네요.
아, 뭐, 보이질 않아.
어, 그러니까 나 오지게 맞았는데.
오이.
쟤네는 우리 보이나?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야겠다. 위치
얘네 둘이 안.
그래.
익혀서. 반대편 넘어갑시다. 이거 반대편도 근데 다 털렸어요. 쟤네가 파밍 상태 훨씬 좋아요.
헐. 우리 그럼 사격장 저 갈까?
차 들고 빠질까 그냥. 자기장도 오는데.
근데 여기 닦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닦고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닦고 가자.
건널까요? 저기 초밥집 쪽으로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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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복수해야지.
오이, 씨발.
저기, 저기. 개자식들.
아이씨, 진짜. 더럽게 쫄았네, 저게.
나 이따 오른쪽으로 돔.
어, 총구 보였다. 담벼락 뒤에 있다. 담벼락 뒤.
아, 그래?
형이 바로, 아, 파이야. 너 바로 앞에 그 옆에 담벼락 뒤.
아, 확인 보여.
나 오른쪽으로 돌게.
뭐야, 여기 총 있다.
재거리 어딨어?
나 왔어. 나 안 보여?
재거라 그쪽, 재거라 그쪽, 거기, 그쪽에 있어.
보인다. 내 쪽에 보인다. 뒤 잡는 중.
나 여기 그거 안 떠.
아, 뭐야, 이 새끼. 와.
기절 기절 기절.
뒤도 있어, 재거라, 뒤도.
얘는 죽여줘.
뒤에도 있다. 잠깐만. Kill kill kill.
재거라?
땄어 땄어 땄어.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와, 방금 개극혐이었다.
재거리, 재거라.
야야야야야, 야.
왔다.
너희 새끼.
아, 여기 있었고.
또?
아, 안 보였네. 미안하다. 어, 안 보였다.
재거리 거의 치어리더인데요, 치어리더?
안개 때문에.
치어리더 지려버렸죠?
안개 때문에 안 보였다. <laughs>
좋았죠?
뒤잡아 버리는 판단 좋았어. 와치 형 뭐를 그렇게 주섬주섬 많이 먹어요?
아, 없어, 없어. 소음기 SR 있어, 여기. 먹어.
근데 얘네, 아, 씨, 또 버렸죠?
먹을 게 없어버렸죠.
한 명 뭐 어디 갔지?
먹을 게 너무 없지?
이거 이동하자. 우리 자기장 온다. 바로 뒤에 있다.
아, 맞다. 헬멧 없나?
우리 뒤에.
얘네 헬멧 없나? 있네, 있네.
깨진 헬멧 있어요.
깨진 거 있어, 형, 하나.
오케이. Let's it.
잼민이.
소리라서 맞추기 어려워.
우리 차 어디 있지? 저 뒤에 있나? 여기 있다.
와, 안개맵 대박.
차 여기 있다. 차 타세요.
오케이.
누가 파이어 너가 운전해라.
응.
음료수 마시고 가도 되나?
아니요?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가자.
아! 난 음료수 없어서 못 마셔.
<laughs> 그래서 아니라 했구나.
<laughs>
아니야, 오히려 마시면 손해네. 풀피 안 돼서 붕대 빨고 마셔야 돼. 나가서.
파밍 상태 어때요 다들?
풀 파밍 됐지? 총 먹어서 이제.
나는 총은 잘 먹었는데 총알이 없다. 약도 없고 파츠도 없고.
아, 나 가방이 없구나.
아, 안 끼면 너무 답답하다.
인정. 어딜 털어야 되지? 오, 좋았다. 안전한 길.
아, 길이 너무 안 보여서, 씨.
차 안에서 고개 내밀고 쏘면
<laughs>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잘 맞진 않죠. 잘 맞진 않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우후.
우후. 와, 이거 진짜 운전하기 빡세겠다, 이거. 우와.
진짜 빡세, 진짜 빡세.
파이어사 운전 실력 좀 많이 늘었네.
늘었지? 나 칭찬하면 바로 뒤집는데.
면허 좀 땄나 보네. 아, <laughs> 괜히 얘기했네.
다 뒤집어버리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네? 여기 개 헬파티 나는 곳 아니야, 여기? 어, no, no, no.
어허. 일로 갈까요?
초록색 핑?
네.
어디든 갑시다.
오케이, 그걸로 갈게요.
어디든. 어디 가든
근데 우리,
어, 여기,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좋을 것 같아. 뭐야.
요호, 야.
야, 운전 지린다. 와. 아, 잘했다.
아, 형, 괜찮으세요, 형.
이거 운전 잘했다.
이 김에 피 좀 닦고 갈까요?
<laughs>
피 닦고 싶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케이. 근데 저기 있을 수도. 약간 파밍 꿀집이라.
쫄지 마요, 쫄지 마요.
오케이.
아, 쫄지 마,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려. 어차피 우리도 안 보이지만 쟤네도 안 보여. 아, 우와!
와우! 와, 드래곤 스파이어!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기름도 딱 제때 다 쓰겠다.
드래곤 <laughs> 스파이.
형, 다 왔어. 내려.
구상 필요한 사람? 나 일단 붕대로 가면.
나 음료수.
전 괜찮습니다.
난 음료수 없셈.
5.5
구상은 몇 건데?
음료수 없음.
유탄 좀 있는 사람. 아.
나 음료수 없셈.
저요.
Thank you. 우리 근데 연료가 없다.
기름 없어? 차 버려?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드링크 필요한데? 드링크가 없는데.
아싸, 나 하나 있는데.
나도 없셈.
맛있겠다.
여기 근데 안 털렸을 것 같은데, 생각.
여기 어디야 여기? 아, 이 각하 쪽이구나. 아, 포친키 쪽이구나.
무슨 각하 같은 소리 하네. <laughs> 각하 멀어요.
드링크 마시고 갑니다.
어딘지도 모르겠어. 미니맵을 안 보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이배율 스코프 필요한 사람? 오, 털렸다, 헐.
어?
그럼 다 털려있음?
여기는 안 털렸는데?
그럼 털고 있는 중 아니야, 이 새끼들?
그런 거 같은데?
대충 털고 갔나?
아니네.
총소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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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사운드 들렸어요. 근처.
이쪽이야.
이 방향인 것 같은데?
SE 방향. 이 방향이나 SE 방향.
아, 뒤네. 우리 뒤 쪽이다. 훨씬 뒤.
우리 가자, 그냥.
갑시다 그냥.
진짜 차를 찾아야 돼서.
아, 오케이. 현주소 오케이.
<clears throat> 재밌다, 안개맨. 뭔가 좀 새로운 게임 하는 것 같아.
그럼 이따가 이거 조금 사람 얼마 안 남았을 때 개무서워.
가운데 이럴 때는 가운데로 가야 안전하죠. 원래 공포게임 할 때는 이제 가운데가 제일 안전하지. 맨 뒤에 있는 사람이랑 앞에 위험하고.
맨 앞에 제일 위험, 항상 빨리 죽지 않나?
내가 몸빵 해줘.
맨 뒤에는 이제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죠.
아, 그러니까, 맞아. 어? 왜 안, 없지? 이러면서.
<laughs>
설마 저거 보급 아니야? 보급이다.
어디?
보고 안 보이는.
대박.
레드 존이잖아. 레드 존 아니야?
대박.
어, 있네?
대박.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요 앞에 파이 쪽에. 야, 파이야, 너 앞에 또 있다.
어, 뭐야, 돼.
너 앞에 또 있다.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잠깐만! 아,
와, 다 먹었네. 키트랑 에미사 먹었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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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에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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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사.
에미사랑 키트.
소음기 필요하셈? 아, 있나? 소음기?
아니, 나 괜찮아. 나 보정기.
오케이.
와, 진짜 대박이네.
<laughs> 이거 사람들이 못 찾네, 이걸.
이게
보급을.
보급이 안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떨어지는 것도 안 보이고.
떨어지면.
내려서 안 보여. <laughs>
대박. 아, 약간 보물찾기 하는 기분인데, 이거? 재밌다, 이거.
아, 여기 차 하나 있었는데 차가 없네?
보급, 보급, 보급.
어디?
왼쪽에, 왼쪽에, 애니 쪽, 하늘 위에.
안 보여, 형. 떨구는 거.
이렇게.
아, 근데 좀 약간 시야가 보이면 좀 흩어져서 다 좀 먹겠는데 안 보이니까 그냥 무조건 그거 뭐냐 뭉쳐 다니게 된다.
소리로, 소리로. 여기, 여기 조심.
자연스럽게 살려고.
이거 안 털렸다. 개나이스.
아, 드링크가 없네, 씨.
5탄. 잠깐만.
Red zone.
좀만 나오면 돼, 그래서.
SMG 소음기 필요한 사람.
괜찮아, 나 에센즈 아니야.
오케이.
여기 가방 있다.
근데 이 맵은 에미사가 별로 필요가 없어. 안 보여.
그러게. 아, 근데 좁아졌을 때는 좋지.
아니지, 배율, 어차피 배율 쓰는잖아.
레드 존인데? 네, 벗어나자.
빠져나갑시다, 레드 존. 파이 쪽으로 오세요, 형님.
응. 파이에 5탄 줄게, 5탄.
응, 오케이. 형, 잠깐만요.
M24 소음기 한번 쏴볼까? 오, 소리 깔끔해. 아, M24란다.
에미사 소음기?
미니 14.
아, 미니 들었구나.
소리. 그거 되게 좋을 텐데.
야, 미니면은 SR 소음기 아니야? 내놔.
SR 소음기야. 어?
내놔, 내놔.
너 보정기 있다며.
아니야, 아니야. 보정기는 내가 AR.
아이씨.
아, 나 에미사란 말이야.
야, 그러면 아.
형 한 번만.
아니야, 아니야, 나 소음기 SR 거 있어.
어?
아, 진짜?
둘 다,
아, 진짜 깡패네.
나이스.
뭐, 홀로그램 있어, 너?
나 레드 존.
그러면,
아, 아니다. 2배율.
아니, 너, 파이구나. 나, 쟤인 줄 알았어.
어. <laughs> 형, 나 5탄 줘, 형.
<laughs> 아, 알았어.
근데 근처에
그 뭐지? 여기 2배율 있는데 2배율 안 먹어?
잠깐, 우리 좁아졌는데.
줄래?
이거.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고?
소음기 사운드.
레도 필요해?
어, 근데 우리 자리 좋아, 형.
자리 좋아. 앞에 건물 가자.
그냥 우리 여기.
아니, 이거, 내 생각 이거, 여기 안 보이는데?
어, 안 보여.
누워있으면?
누워있어요. 로드킬만 아니면은 보이지도 않아.
좀비처럼 이렇게 가자.
뭐 하는 거야?
좀비처럼. 오케이. 간지난다. 포복 부대야.
아, 개웃겨.
안 보여, 진짜. 아, 이거 나 가방만 저 색깔이었으면 딱인데, 아.
아, 그러네. 아, 씨.
아, 저 파이 가방이 내가 딱 있네.
가방 색깔이 다 다르네.
<laughs>
<laughs>
아, 1, 2, 3이었으면 더 웃겼겠다.
와, 이거 야자하기 싫어가지고 개구멍으로 째는 거 같노. <laughs>
이유 보소. 아, 개웃겨. 그냥 여기 집 지키고 있어도 되겠다?
먹자 이거. 근데 내가 선봉에 서겠다.
자리가 너무 좋아.
나는 저기,
그리고 원래 안개맵은 집 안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 그치, 만식이요? 만식이야. 죽은 자는 말이 없다 하였어.
와, 나 파밍 상태 너무 가난하네.
아, 소염기나 보정기 먹고 싶다.
바나나다. 여기 헬멧 2레벨.
이거는 사람 잡아 먹어야 돼.
어?
오!
나.
응, 여기, 여기.
안 돼! <laughs> 아이씨, 문 닫았어, 미친.
아!
와, 씨!
<laughs> 아, 또 있어, 또 있어. 자, 또 있어, 또 있어.
와!
저 안 먹었어, 나.
여기 있네. 나와봐요.
<laughs> 좀 많이 아픈 헬멧이야.
<laughs>
<laughs> 그 많이 아픈 헬멧이야.
아, 깨진 뚝배기네. 깨진 뚝배기네. 아.
아, 너 이 친구 바람의 나라.
형, 형들 저 앞집으로 탑시다.
아, 내가 먹는
떨구기를 안 했었네.
이 앞집 그래서 사람 있다, 사람 있다.
각이었 비볐. 앞에 있다, 앞에 있다! 195, 195!
아, 빽빽빽빽빽.
보이지, 보이지?
여기 엄폐 없어, 엄폐 없어, 엄폐 없어, 형. 엄폐 잡고 싸워.
아, 우리가 덮치러 가자.
아,
우리가 덮치러 가자고 저기를?
엎드려. 오, 야, 온다, 온다. 이동한다, 쟤네.
이동한다고 쟤네?
왔다리 갔다리 한다. 165. S.
형들 어쨌든 뭐 갈 거야, 붙을 거야, 갈 거야. 빨리 말해.
붙자, 붙자, 먹자, 쟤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봤어, 일단 한 명.
먹히지 말자, 제발.
<laughs> 어!
쏜다, 쏜다, 형, 쏜다.
뭐야, 뭐야. 안 보이는데? 어디?
우리는 엎드려서.
뒤로 일단 백.
오케이.
형.
뭐야.
벽 뒤다. 벽 뒤. 쟤네 벽 뒤.
뒤로 빼, 일단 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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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케이.
굳이 얘네랑 싸울 필요가 없어.
차 온다, 차 온다. 아, 쉣. 아, 나 죽었어. 아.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아. 다른 차도 온다. 야, 흥민아, 일단 들어와.
집으로 런했어. 오케이. 좋은 방패였다.
여기서 흥민이를 안 보고 날 보네?
좋은 방패였어. 근처에 차 어디 내렸냐?
누가?
연막 쪽이야?
그냥 우리는 오는 차들만 조지면 돼.
사운드 왜 이 방향? 차 보급 돌렸다.
야, 야, 뭐야.
야, 보급
보급. 보급에 한 명 뛰어갔어.
내렸어. 차 왔어. 보급 쪽에 섰다.
차가 섰다고?
소리, 우와, 미니 소리 짱 좋다.
소리 지르죠? 아이, 배율이 아니라 뭐가 안 보이네. 거의 다 안개라 가지고.
와, 진짜 너무 안 보인다. 와.
너 스코프는 있어?
스코프 있지, 8배.
그럼 너한테, 어야, 우리 먹었다 자기장.
자먹.
잠깐만, 이거 뒤편을 잘 봐야 돼. 뒤편.
아, 내 시체 마신 거 많은데, 아.
와, 이거 뭐가 하나도 안 보이네.
너무 슬프다.
하지만 쟤네들도 우리가 안 보이겠지?
아, 눈 아파, 씨. 이래서 안개맵이 너무 싫어. 아무 고통 안 보여.
아우, 역시 소녀시대 뭉쳤다, 저승에서.
아, 이거 뭐야, 무서워.
들어가라.
파이야.
내 자리다.
있잖아, 내가 어렸을 때 스님 귀신을 봤는데.
야, 저 양쪽으로 가도 못 알아보네.
아, 진짜. 아, 진짜.
네, 안개맵이야, 안개맵. 안개맵 못 져버리죠?
야, 그 스님이 얼굴이 없었다? 달걀 귀신이었어. 근데 나 혼자 본 게 아니라 친구랑 같이 봤다니까?
와.
<gasps>
아, 자. 이제 살 보일 때도 됐는데 이거 근처에 다 있는데. 27명 있다. 저쪽 사운드 N.
야, 이거 기어오는 애들도 있을 거야. 조심해야 돼.
차 소리!
어? 숨어 있다가? 쟤 먹으면 되겠는데?
싸운다, 싸운다.
불 타서 온다. 불 타서.
터지겠다,
어차피 자기장 와. 쟤네 우리가 먹을 수 있겠다. 근데 안 보여.
아, 벌써 터진 건가 보다. 왜 이렇게 안 터지나 했더니.
아, 고스트라이더였어?
야, 오는 애들 다 죽여야 돼. 흥민아, 안 그러면 우리가 죽어.
와, 근데 자기장 진짜 좋다. 이거 다음 원까지 여기 잡히면 대박이지? 어?
아, 씨.
어, 먹었다 먹었다.
와, 대박. 자기장 대박.
나이스.
건물 들어가 있을까?
들어가 있어도 돼. 차라리 들어가 있는 게 더 안전할 거야.
아, 들어가 있자.
기어서 온 애들 우리가 안 보여가지고.
몽달기신.
아, 근데 창틀이라 가지고 이게 좀 에바네.
에바사바 드롭바.
아이, 다 엎드려서 오나.
한 명 오는데?
어디?
잠깐만. 온다.
빼고 갈게. 문 닫아버려야겠다. 니가 쏜 거야?
와, 진짜 더럽게 안 보인다, 얘네.
아예 안
아예 안 보여. 기어서 오고 있거든, 얘네.
다 기어서 오나 보다. 안 보여.
맞아.
뭐 뛰는 사람이 없어 여기.
다 기어오는 중이야, 지금. 야, 흥민, 너 거기서 보인다, 얘네. 얘네가 너 보인다.
들어갈게 안해.
어디 방향이었는데 저기?
330.
330. 아, 이쪽이구나.
너가 보는 데서 한 345. 아니, 300쪽 일수도.
이쪽이구나. 슬 올 텐데. 아까 그 차 불탄 차 쪽인가 보네. 저 집 쪽에 있는 애도 올 텐데. S쪽 집.
수류탄 너야 방금?
아니,
그럼 누구 왔다는 거잖아.
S쪽 집에서 온 거 같아. 뒤로 온 거 같아. 나 보이진 않거든. 오고 있나 보다.
오겠다, 이제 오겠다. 너 문 봐줄래? 흥민아, 문 쪽? 나랑 반대?
문 쪽에 있어 지금.
네.
소리 들려?
아니, 소리는 안 들리는데 폭을 그쪽 방향으로 깠어 쟤네가. 아니, 다 뭐하고 있냐 얘네.
야, 우리 한 번 더 산다. 근데 여기 근처에 있는 애는 다 우리 집으로 붙을 거거든?
아, 존내 무섭네.
어, 뛴다. 쟤네 뛴다. 아, 씨, 근데 여기서 안 보이는데?
어디? 나가자 그러면.
나가는 게 안 될 것 같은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S 방향에는 뭐 보이지도 않거든? 너가 본 쪽이 그 아까 330인 그쪽이야?
응, 300쪽. 와, 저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안 보여.
들판 쪽으로 갔나 본데?
만식이 형 자고 있다고? <laughs>
자고 있어.
S 아까 와치형 죽은 방향에서 사운드 들린다. 올 것 같다 이쪽으로. 어, 뛴다. 봤어. S에서 210 쪽으로 간다. 가는 중. 뛰는 중. 가로로 SW로 가는 중.
아, 야, 우리 쏘는데? 우리 쏘는데?
어?
아니야, 쟤 그냥 위협사격 안 보이는데 쏜 거야. 나 보였으면 그쪽 방향으로 안 써. 왼쪽으로 쐈어 그냥. 위협사격 해준 거야. 쟤네 뛰려고. 쟤 SW에서 W 쪽으로 갔어.
우리 오는 애들.
어, 가는 중이다. 보인다. 니 여기서 봐봐.
어디, 우리 집 바로 앞에!
어.
우리 집 바로 앞에, 우리 집 바로 앞에!
오케이 오케이. 봤어. 연막 까고 들어오네.
잡았어?
아니야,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아, 뒤에도 있다. 뒤에.
아, 양각이네.
아, 까비.
와, 쌈 싸먹였네.
뭐야.
와, 씨.
와.
아, 어쩐지 뒤에서 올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쟤
둘 다 쌈뚝이냐 근데?
너무 늦게 봤.
너무 잘 쏘는데? 저 핵 아니야? 저거?
핵은 아닌 것 같아요. 모르겠다.
1층 집이라 근데 수비가 좀 불리하긴 해.
개소름 돋네. 와, 깜 놀랬어. 발소리도 안 내고 오네, 애들이. 미쳐가지고.
아까 300에 있던 애들인가 보네.
만식이 일어났다!
아니야, 걔네들은 일적이다.
만식이 일어났어, 만식.
고해 고해. 졸았어 살짝. 죽어서.
오케이.
오케이.